요가하는 엄마의 하루. 아기가 일어나면 아침이 시작됩니다. 어린이집 등원을 시키고 나면 잠깐 여유도 갖고요. 각자 출근을 합니다. 한동안 육아와 일에 지쳐서 집에 오면 대충 씻고 자기 바빴는데요. 운동도 꾸준히 하면 기초 체력이 생기잖아요. 피부도 몸처럼 꾸준히 관리해주면서 피부의 기초 체력을 길러주기로 마음먹었어요. 세안 후 바로 건강한 자극을 위해서 브이티 리들샷 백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건강한 스트레스는 일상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피부에도 건강한 자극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브이티 비건 피디알엘 에센스를 바로 흡수시켜줍니다. 마지막엔 브이티 피디알엔 캡슐 크림을 얼굴에 올려주는데요. 젤 속에 있는 캡슐 하나나 하나 반 정도를 얼굴에 발라주면 딱 좋습니다. 이 루틴이 쌓이다 보니 피부도 튼튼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출산 후 머리카락도 많이 약해지고 빠졌는데요. 두피에도 건강한 자극을 주기 시작했어요. 헤어 리들샷은 즉각적으로 두피에 시원함을 줍니다. 그렇게 뜨거웠던 두피의 열감을 내려주고 덩달아 기분도 좋아져요. 한 올 한 올 탄력 있게 잡아주는 힘을 길러볼게요. 그렇게 오 일 동안 이 루틴을 지켜봤는데요. 예쁘게 톡톡 올리진 못하지만 충분히 적당히 리들샷 꾸준히 올려줬고요. 자극이 너무 크지 않게 살살 문질러서 흡수시켜줬습니다. <laughs> 영상으로 보니 피부가 좀 건강해진 것 같기도 하네요. 저 이 캡슐 크림 꺼내 쓰는 거 너무 재밌어요. 인삼도 아니고 홍삼도 아니고 산삼을 얼굴에 바르는 호사라니. 먹으면 안 되겠죠? 피부에 양보할게요. 며칠 동안 이렇게 루틴을 이어가다 보니 피부에 코어가 잡혔는지 환절기 피부 고민 없이 잘 보낸 것 같아요.
앞으로도 건강한 자극으로 피부 스스로의 힘을 길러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활력을 찾아가는 피부를 보는 재미가 진짜 그게 정말 재미있었어요. 막 거창하거나 대단하진 않지만 이 작은 루틴을 지키다 보니 스스로를 아끼는 기분도 들더라고요. 엄청 대단하지 않아도 작은 루틴 한번 만들어 보는 거 어떠세요? 이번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만나요.